안녕하세요. 저는 유센티비입니다. 오늘은 컵케이크를 만들어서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거부터
맛 나나, 맛 나나요?
네, 맛있네요. 여기 초콜릿도 막 박혀 있거든요. 음, 먹어볼게요.
크림입니까? 아이스크림입니까? 뭡니까?
크림입니다. 근데 이 밑에는, 밑에는 빵이 있는데 크림 막 덮여 있어서 그렇고요. 음, 맛있네요. 그럼 두 번째, 이 멜론 맛을 먹어볼게요. 이건 빼고.
첫 번째 먹은 건 딸기 맛인가요?
네, 이건 멜론 맛입니다.
알겠습니다.
초콜릿? 아니, 맛있네요. 자, 이것은 멜론 맛인데, 근데 이 알갱이 같은 초콜릿은 제가 다 이렇게 드르렁 뿌렸습니다. 음, 음, 맛있어요.
직접 만들어서 먹으니까 맛있나요?
네!
음.
음, 멜론맛 맛있네요. 빵을 먹을 거야. 이 빵을 팠어요. 빵.
음.
음.
유수원 크림 먹방.
야, 맛있습니다.
멜론이 맛있나요? 아니면 딸기가 맛있나요? 먹어보니까 둘 중에 고른다면 멜론이 낫나요?
음, 멜론. 네.
그럼 아빠가 빨리 멜론 먹을게요.
안 돼. 음, 과일인 줄 알았어요. 과일.
멜론이 실제로 들어있나요, 안에?
그건 아니고요.
네.
멜론이 어떻게 생각하는데 멜론이
멜론 썰어서 안에 들어간 넣는 줄 알았지, 아빠는.
갈아서요? 저랑 같이 수능초등학교 요리부를 한 친구들이 오늘
음. 음. 음.
이걸 지금쯤 먹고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
아,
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이 정도로 합시다.
네. 유산티비 여기까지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아, 맞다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
안녕.